다 살까? 하하하하하. 아니 뭐 이러려고 뭐 돈 버는 거지 뭐. 안녕하십니까, 퐁퓨입니다. 오늘은 본 게임에 들어가기에 앞서 상점을 한번 털어보죠. 와, 어떻게 상점이 있는 걸 이제야 알 수가 있지. 자, 상점에서 한번 도구를 새로운 걸 사본 다음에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뭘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. 뭐가 좋지? 세정제가 다 따로 있어. 유리 세정제, 금속 세정제, 플라스틱, 목재, 범용 석재. 와, 충격적이야. 이런 게 있으니까 유리가 그렇게 안 닦였지. 냅다 물로만 닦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안 닦였지. 상당히 충격적이고요. 일단 유리 세정제를 하나 삽니다. 돈 나가는 소리 되게 경쾌한데? 오, 돌이 또 안 닦인단 말인가? 돌 닦는 거 하나 사고. 범용 중요합니다. 범용은 2개 삽니다. 그리고 목재도 안 닦여. 목재도 2개 삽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하나만 사볼까? 금속이 오케이, 하나 삽니다. 좋아. 오, 비누 감별사를 얻었어. 돈 쓰니까 좋네요. 프라임 비스타 1500 터보 노즐.
회전하는 영도 노즐로 최대 압력을 유지하면서 세척 영역을 증가시킵니다.
압력을 유지하면서 더 넓게. 요거 하나 사볼까? 요거 하나 사볼까? 요거 하나 사볼까 하다 다 살 것 같은데? 밑에 있는 건 못 사네.
모든 종류의 오염을 빠르게 세척하기 위해 세척액과 함께 사용합니다.
요거 하나 사볼까? 좋아 보이니까.
사정거리를 향상시키고 표면 가까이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척기의 사정거리를 향상시키지만 표면 가까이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건 안 사겠습니다.
요걸 하나 삽시다. 오, 좋아. 뭐야 이거? 아하, 세척기를 또 따로 파는구나. 근데 내가 이 저강도 요거 하나 가지고 계속 노가다를 한 거죠. 이야, 요거 하나 삽시다. 오, 돈이 확 줄어들었어. 이제 아무거나 막 살 수 없어. 복장은 근데 내가 날 볼 일이 없으니까 복장은 뭐 따로 안 바꿔도 될 것 같고. 장비 스킨 뭐 굳이 우주? 우주 순찰 때 별로 우주스럽지 않으니까 안 사고 그냥 이 정도로만 하죠. 일단 새로 사온 걸 한번 시험을 해보자. 이거 어떻게 바꿔? 됐다. 그냥 쏘면 되는 건가? 오, 올라가서 해보자. 여기다 놓고 올라갑니다. 자, 올라가서 쏘면 좀 알 것 같아. 오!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반대쪽도 다 가보자.
오! 아, 역시 청소는 장비빨이 맞나? 느낌이 좋은데? 이건 뭐야 근데? 나 이거 레프트 할 때 이런 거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건 왜 있어? 일단 창문을 먼저 싹 닦아줍니다. 역시 청소는 도구가 좋아야 돼. 이게 이렇게 여러 번 닦지 않아도 되는 거였구나. 살짝 좀 허무하긴 한데. 뭐야, 벌써 다 썼어? 아니, 뭐가 이렇게 빨리 닳지? 하나만 더 사보자. 아니다, 다 살까? 하하하하하. 아니 뭐 이러려고 뭐 돈 버는 거지 뭐. 이것만 5개 남겨놓고. 오, 좋아. 아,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예. 목재, 목재. 목재는 유리만큼 그렇게 그게 없는 것 같은데? 아니, 근데 여기서만 이렇게 쓰면은 산 거 다 쓰겠는데? 아니 그냥 뭘로 닦든 나무 빼고는 다 잘 닦이는 것 같은데? 아니 무슨 유리도 목재 저걸로 닦아도 충분히 잘 닦이는, 나 왜 사기당한 기분이지? 기분 탓이겠지? 그냥 뭘로 닦던 목재가 제일 안 닦이는 것 같은데. 이럴 바엔 범용만 한 500개 살 걸 그랬네. 영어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뒤에서 아가들이. 근데 소리가 좀 기괴해. 좀 공포영화 느낌이야. 내 물소리가 끝나면 쟤네도 노래를 멈춰. 기괴한데? 아, 말이 심하시네. 엉덩이 냄새 난다네. 초면에 말이 심하시네. 그 한마디 하고 갔어. 인성 무엇? 아니, 아이템을 샀는데 산 거 같지가 않네. 나 돈 꽤 많이 썼는데. 돌을 좀 닦고.
쟤 아까 나한테 엉덩이 냄새 난다고 하고 튀내잖아. 짜먹는 요거트 먹고 싶어. 제정신인가? 아니 나한테 그 말을 하고 갔으면서 짜먹는 요거트를 먹고 싶어. 조니가 나 물었어. 내가 걔 요거트 먹었거든. 얘 진짜 인성에 문제가 많은 애. 저런 애랑은 말도 섞는 게 아닙니다. 이걸 닦자. 금속으로. 이 세정액 뭐하러 산 거야 이거? 내가 이렇게 공들여서 한 땀 한 땀 이렇게 닦아야 되면 애초에 세정제 따위 사지 않고 평소에 하던 것처럼 그렇게 했겠지. 일단 뭘 닦던 세척액보다는 수압이 제일 중요하네. 위로 좀 올라가 봅시다. 와우. 청소 박사님 차고에서 지저분하고 오래된 차를 찾았어요. 언제 와서 세차해 주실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. 차단 못하나? 왜 그런 걸 굳이 나한테. 이거 차단 기능 없나? 열받네. 성격에 문제 있으죠. 공중에 떠서 집을 닦고 있습니다. 나 좀 대단한 것 같아. 와우. 아니, 집을 어떻게 이렇게 방치해 놓으면 썩어 있을 수가 있지? 절벽을 기어다니면서 청소를 하고 있지. 와우. 오! 정말 죄송해요. 찰리가 제 핸드폰을 만졌네요. 쟤 아까 똥 싸러 간다고 했던 걔잖아. 나한테 엉덩이 냄새 난다고 했던 걔잖아. 아직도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는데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건방진. 오이씨, 사람인 줄 알았어. 빡! 오, 벌써 별이 4개. 나 오늘 청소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헤매지 않고. 오, 이거를 여기다 설치하고. 그래, 이거지. 와우!
돌 닦는 걸로 닦지. 돌 닦는 걸로도 금속이 충분히 잘 닦이네. 오, 새똥. 쏴. 아마 이걸 다 닦는다면 한 98% 정도 채워지지 않을까. 오, 딱 맞췄어. 98%. 난 천재야. 안 닦인 데를 닦아야 되는데 목재는 아무리 닦아도 뭐 티도 잘 안 나는데 문제가 많아. 사다리를 일단 챙겨서 내려가요. 오, 한번 봅시다. 문제가 많네. 왜 창틀을 나무로 만들고 난리야? 물 다 튀죠. 아유. 마의 99%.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고지가 코앞입니다. 부츠, 벽, 창틀, 목재, 테두리. 위아래로 아주 창틀이, 목재가 아주 됐네. 오, 잘 안 보일 땐 시야를 낮춰서 보면은 안 보이던 게 보인단 말입니다. 전혀 안 보이는데? 큰일 났다. 오, 찾았다. 다음이 창틀. 창틀. 아, 벽이 제일 먼저 보일 줄 알았는데 벽이 안 보이네. 색이 노란색이라 그런가? 어? 이건가? 브라보. 안녕하세요. 우리 숲속 오두막 꼴이 말이 아니네요. 하하. 오셔서 봄 대청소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와, 힘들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